안녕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다이어트 식품들을 리뷰해 볼 건데요. 제가 이때까지 꾸준히 먹어서 여러분들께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들도 있고요. 저도 처음 주문해보는 것들도 있고 다양하게 가지고 왔는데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건데요. 라라스윗 아이스크림인데 라라스윗 요즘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고왕도 나오고 제가 라라스윗 초창기부터 라라스윗 제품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는 되게 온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이제는 편의점부터 장난 아니더라고요. 제품도 되게 많이 다양해지고 있고 말차 초코바가 있어가지고 한번 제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하나에 155칼로리고요. 당류는 2.6g, 지방 13g. 당류가 이렇게 낮으니까 아무래도 덜 달거나 아이스크림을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 말차라고 이름을 붙일만 하다? 되게 쓰거나 뭔가 밍밍한 그런 맛이 아니라 되게 깊은 고급 녹차 맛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맛있는데요? 겉에 붙어있는 아몬드도 되게 잘 어울리고 초코랑 녹차 맛의 조화가 되게 좋아요. 저당류 중에서 녹차 맛은 항상 많이 나오는 걸 제가 못 봤거든요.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줄기 빛이 될 것 같아요. 완전 괜찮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바로 이건데요. 그림의빵에서 나온 딸기 크림빵이에요. 그림의빵 제품들을 되게 좋아해서 많이 리뷰도 하고 했었는데 지방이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단백질이 조금 높은 식단을 하게 되면서 이걸 좀 두게 됐었는데 고당 라인이 나온 거예요. 원래는 약간 저탄고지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저당 고당이라고 아예 패키지에도 쓰여 있어요. 일단 성분표를 먼저 보면 탄수화물 30g, 단백질 22g, 그리고 지방이 10g. 단백질보다 지방이 훨씬 높았었는데 이제는 단백질이 2배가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전체 칼로리는 228칼로리거든요. 이거보다 낮은 크림빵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중에 단백질이 이 정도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야? 향이 좀 괜찮은데요? 오! 짜잔! 이 성분을 감안하면 진짜 맛있어요. 일반 빵과 속세빵의 약간 사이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다이어터가 느끼기에는 완전 속세빵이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의 맛있음이에요. 덮어놓고 속세빵입니다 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보통 이런 다이어트 빵류들이 좀 식이섬유도 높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빵의 질감이 퍼석퍼석하고 약간 조금 질긴 느낌이 있거든요. 특유의 질감 때문에 그런 거지 크림 자체는 굉장히 맛있고요. 느끼하지도 않고요. 대체당 특유의 너무 인공적인 느낌이 크지도 않고요. 그냥 딸기 크림빵이라고 쓰기에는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더 맛있고 더 다양한 그런 종류의 베리들이 들어있는 것 같고 이 베리류의 씨가 약간 씹히는 느낌도 드는데 되게 좋거든요, 그게. 저는 이 질감의 이런 빵과 크림 조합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평소에 빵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다음 제품은 짜잔! 스윗밸런스에서 나온 허니 머스타드 케이준 샐러드 랩입니다. 제가 스윗밸런스는 샐러드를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기대를 안고 주문을 해봤는데 샐러드 랩이랑 소스 이렇게 따로 돼 있거든요. 전체 다 해서 340칼로리라고 되어 있는데 드레싱 칼로리까지 합쳐진 거기 때문에 요거를 빼면은 이게 한 260 정도 되거든요. 260에 플러스로 내가 먹는 드레싱만큼 추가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식단 관리하면서 먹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 딱 느낌이 스낵랩 같은 느낌이거든요.
양상추랑 양배추, 당근 이런 것도 좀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허니머스터드 드레싱이에요. 지방 함량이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 이런 것만 조금 줄여서 먹어도 훨씬 더 칼로리가 다운될 수 있어요. 적당하게 저는 그냥 뿌려서 먹을게요. 휴대용 샐러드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맛있어요. 소스도 맛있고 야채도 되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들어있고 치킨 이것도 진짜 맛있고요. 겉에 있는 것까지 있어서 탄수화물도 챙길 수 있고 다 맛있는데요? 제가 이거 오늘 아침에 배송받은 건데 상온에 몇 시간 둬가지고 완전 신선한 컨디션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채가 씹히는 것도 오독오독 하는 소리가 쫙 들리거든요. 굉장히 신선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뭐 학교에 도시락 필요하다 이러시는 분, 가벼운 한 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진짜 완전 추천이에요. 완전 괜찮은데요? 다음 제품은 바로 이건데요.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이기는 하는데 여전히 아직 너무 좋아하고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단백이라는 제품인데 지퍼백 형태로 되어 있어서 냉장 보관하기도 좀 편리하고요. 이렇게 개별 포장된 형태의 계란들이 있거든요. 단백질 먹어야 된다는 건 잘 알고 있잖아요. 빡센 식단 관리를 한다 싶으면 계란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노른자를 다 먹기에는 지방이 너무 높아지고 그래서 고민이 될 때가 많았는데 이거는 딱 흰자만 있는 거예요. 계란 2개 분량에 흰자만 모아놓은 거거든요. 이걸 하나 먹었을 때 단백질 8g을 섭취할 수 있는데 탄수화물도 빵, 지방도 빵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순수 단백질로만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가 나초장 떡볶이를 정말 주에 한 2회 정도는 진짜 꼬박꼬박 먹고 있는데 단백질을 조금 더 챙겨 먹고 싶다 하면은 또 어울리는 토핑이 또 애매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떡볶이에 계란인데 계란을 단백질만 먹을 수 있다. 너무 좋죠. 단백질 반찬을 만들어 먹기는 귀찮다. 그냥 이거 같이 먹으면서 저당 소스 여러 종류를 조금 조금씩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운동 끝나고 나서 나는 가볍게 그냥 단백질 좀 챙겨 먹고 싶은데 이걸 뭘 또 들고 다니기도 애매하다 이럴 때는 요거 하나 챙겨가서 운동 끝나고 먹으면 딱 좋더라고요. 활용도가 진짜 굉장히 높고 특히 자취하시는 분들, 음식하기 귀찮으신 분들께 완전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요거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다음 제품은 이건데요. 얘는 진짜 다이어터라면 삶의 질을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집에서 샐러드를 자주 해먹거든요. 제일 귀찮은 게 양배추 다듬는 거예요. 자르고 씻고 이 과정이 너무 귀찮아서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렇게 되고 결국에는 사놓은 거를 다 못 먹고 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다 채 썰어져 있으니까 일단 손이 많이 안 가는 거예요. 그냥 한번 세척만 해가지고 탁 물기만 빼주면은 그대로 샐러드를 해서 먹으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가격도 저렴해요. 3,000원대였거든요. 양상추 같이 해서 먹으면은 한 4번에서 5번 정도를 먹거든요. 그럼 가격도 너무 괜찮죠? 얘는 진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꼭 드셨으면 좋겠고요. 양배추 자체는 식이섬유도 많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 가져갈 수 있고 위장에도 좋고 혈당을 확 급격하게 뛰지 않게 하는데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그렇게 식이섬유를 챙겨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로 챙겨 먹으면 너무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이거 꼭 하나씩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 이건데요. 단백질이 소복소복이라는 볶음밥이에요. 자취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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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를 하는 게 이런 냉동 볶음밥들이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적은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29g. 장난 아니죠. 근데 칼로리가 431칼로리라서 너무 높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까봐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밥 한 공기에 300칼로리 정도 되잖아요. 반찬 몇 개 먹고 하면은 430 정도는 금방 올라간단 말이에요. 탄수화물로만 대부분 이루어진 430칼로리인 건데.
얘는 430칼로리 안에서 단백질 29g이니까 너무너무 괜찮은 영양성분비를 가지고 있는 거고, 맛 같은 경우에도 너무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가마솥에서 얘를 만든 다음에 밥알 한 톨 한 톨을 순간적으로 동결시키는 식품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갓 지은 밥맛을 오래 유지하도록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다른 볶음밥보다 저는 확실히 조금 더 밥맛이 맛있는데 라는 게 느껴졌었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되고 후라이팬에 해도 되는데 저는 후라이팬에 하는 게 훨씬 더 맛있긴 했어요. 사실 아침, 점심, 저녁 언제든지 금방 해먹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이런 소고기 볶음밥들 보면은 소고기가 어디 있나 찾아보자 할 만큼 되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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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가루를 내놓는 게 맞는데 얘는 꽤 이게 크거든요. 그래서 오 고기다, 오 고기다 이렇게 할 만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얘랑은 잘 어울리는 조합은 계란 팥국을 같이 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코인 육수 같은 거 해서 그냥 계란 풀고 파 숭숭숭 잘라서 넣어 먹으면 5분도 안 되면 계란 팥국 만들더라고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고 어떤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바로 이건데요. 사실 제가 이거는 오늘의 메인 제품이라고 할 만큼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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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닭가슴살 치즈 카츠인데요. 사실 이름이 닭가슴살이라고 적혀 있어서 아는 거지 그냥 먹으면 그냥 일반 돈가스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차이를 모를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근데 돈가스는 저는 항상 먹을 때마다 약간 큰 결심을 좀 하고 먹는단 말이에요. 조금 식단을 내려놓고 가는 날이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식단을 유지하면서 다이어트를 잘 하고 있으면서도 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316칼로리거든요. 튀김같이 생긴 이런 것들이 이 칼로리가 될 수 있나 하고 봤더니 기름에 튀기지 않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걸 먹어보면은 기름에 튀긴 게 아닌데 이런 맛이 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그 치즈가 그냥 가짜 치즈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맛있는 치즈인데 이게 독일산 100% 치즈였나? 그냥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 닭가슴살과 겉에 그 바삭바삭한 부분과 치즈의 조화가 너무 아름다운 아름다운 조화예요. 너무너무 맛있고요. 무려 단백질이 27g이에요. 27g이면은 닭가슴살 한 덩이보다 더 많은 건데 퍽퍽퍽퍽한 닭가슴살을 억지로 참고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진짜 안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고요. 밥 반찬으로 해서 먹어도 맛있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가지고 샐러드 같은 거에 토핑으로 너무너무 맛있고요. 치즈 말고 그냥 다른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저의 최애는 치즈입니다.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거 먹을 수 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자, 어떠셨나요? 다이어트에 평생을 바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만 또 맛없는 다이어트, 참는 다이어트는 절대 못하는 사람으로서 맛있는 다이어트 식품을 찾아야 된다는 약간 그런 사명감이 있거든요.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대부분 맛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제품 중에서 혹시 먹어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을 뽑아서 제 사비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